안녕하세요. 트레이너 김동현입니다. 지금 배우실 운동은 플라이라는 운동입니다. 가슴 중앙을 모아서 라인을 잡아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조절핀은 위에 팔의 각을 조절해주는 핀이 이렇게 있고요. 또 의자, 내 의자의 안장을 조절해주는 키대로 조절해주는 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폈을 때 너무 뒤에서부터 시작되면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팔을 폈을 때 이거 유연하신 분들은 뒤로 가겠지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백팔십 도 각도에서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 여자분들은 유연하시니까 조금 뒤로 물러서서 앞으로 당기시는 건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을 잡을 때는 내 팔의 위치에 맞게 핀을 조절해 주시고, 이 위치를 잡았을 때요, 내 주먹이 가슴 중앙 정도에 올 수 있는 위치가 의자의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팔을 쭉 모아서 박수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손의 위치가 가슴 중앙 아래보다는 가슴 중앙 상단 쪽에 오시는 게 좋고요. 천천히 내렸다가 가슴 앞으로 큰 나무를 끌어안듯이 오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를 다 펴지 마시고 팔꿈치는 살짝 밴딩 해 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 큰 나무나 인형을 끌어안듯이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그리시면서 오시면 돼요. 천천히 박수 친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천천히 가셨다가 팔꿈치를 모아주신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가슴 펴시고 호흡은 오신 다음에 후, 천천히 버티면서 가셨다가 모아주신 상태에서 후. 운동이 끝나면 천천히 내려서 바벨을 놓고 쉬시면 되세요. 간단합니다. 플라이입니다. 가슴 중앙, 가슴 라인을 잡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골짜기 만드는 운동. 팔을 땅땅 잡아놓고 아까 설명했던 것과 같이 핀 다 꽂아 있는 상태에서 무게 넣습니다. 지금은 그대로 앞으로 쭉 한번 모아볼게요. 자, 얘도 중요한 거, 내려갈 때 그냥 무게 떨어진다고 해서 천천히 가는 게 아니고 철커덕 내려가면 근육이 다 쉬고 반복이 돼요. 아, 반동이 돼요. 그래서 내려갈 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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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활짝 펴 있는 상태 그대로 다시 끌어오는 거예요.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셋, 좋습니다. 고무줄을 한 번에 쭉 당긴다고 생각해요. 네 개 천천히 가슴 펴고 다섯, 힘. 천천히 가면 여섯, 힘 쭉 모아요. 오케이, 합니다. 일곱, 가슴으로 모아주고 힘.
천천히. 여덟, 한 번에 쭉. 좋습니다. 아홉, 열두 개 할게요. 천천히 내려가고 천천히 더 천천히. 열 개. 지금도 내려갈 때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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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두 개 더. 천천히 하나, 힘. 하나 더. 라스트 둘, 셋. 힘. 이렇게 놓고 내려놓고 쉬면 돼요. 열세 개 했나? <laughs> 이렇게 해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뭐 한 스무 개 해도 돼요. 얘는 가볍게 많이 해서 소근을 운동해서 자극을 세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무겁게 한 번에 하면 내 근육이 작기 때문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로 펌핑을 조금 많이 한다고, 횟수를 좀 많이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지?
네.
응.
<laughs>